까지 행동하는 양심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현장 노동자들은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다. 이제는 싸우자 결의하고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켜야 하는 이유, 서로에게 입을 모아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 충분히 쌓여 있습니다. 이제 노동자들이 거리로 앞장서 나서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을 물리쳤던 그때처럼 노동자들이 광장을 채우고 거리를 메우고 대통령실로 윤석열 정권 퇴진으로 더 나은 사회로 앞장서 달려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전국의 노동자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설 것입니다. 함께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